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축복이 임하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예수님 앞으로 많은 무리가 몰려왔습니다. 그 중에는 세리와 죄인들도 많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 장면을 옆에서 지켜보던 누군가가 예수님에 대해서 수군거리기 시작합니다. 이 사람 좀 봐라. 죄인을 영접하고 그들과 겸상을 하는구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었습니다. 유대교의 지도자들이죠. 유대인들은 누구와 식사를 하는지도 굉장히 신경을 썼습니다. 왜냐하면 부지중에 나도 모르게 부정하여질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부정하여진다고 하는 것은 죄와는 조금 다릅니다. 죄는 자기의 의지로 하나님의 율법을 어긴 것, 그것을 우리가 죄를 지었다라고 한다면 부정하여지는 것은 여러 가지 어, 과정으로 부정하여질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오늘처럼 부정한 사람과 겸상하는 일로도 부정하여질 수 있고요. 어, 피부병과 같은 병에 걸린 사람들은 부정하여지는데 그 사람과 같은 공간에서 오래 있었다거나 그 사람과 옷깃이 스쳤다거나 이런 일로도 부정하여집니다. 이렇게 부정하여지면요, 정결해지기 위해서 일정 기간 격리된다거나 옷을 빤다거나 하는 특별한 행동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정결하여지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율법에 의하면 지금 부정하여지는 행동을 하고 계신 겁니다. 세리들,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고 함께 같은 공간에 계셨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그들이 수군거리고 있는 것을 아셨습니다. 또 그 내용도 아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향하여서 오늘의 이 비유 말씀을 하시게 된 겁니다. 여러 가지 비유들이 있는데요. 오늘 함께 읽으신 비유 말씀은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계신 탕자의 비유이고요. 그것은 예수님의 비유 말씀 가운데 두 번째 비유입니다.
이 비유의 말씀은 유대교 지도자들의 입장에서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 사람들 들으라고 하시는 말씀이어서 그렇습니다. 우리도 이 말씀을 오늘 따라가면서 유대교 지도자들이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였는가, 예수님은 그들에게 어떠한 교훈을 주시려고 이 비유 말씀을 하셨는가 생각하면서 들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 가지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탕자의 비유 내용 대충 다 아시죠? 음, 세 명의 등장인물, 주요 등장인물이 있습니다. 작은 아들 탕자이지요. 그리고 그 탕자의 형, 큰 아들이 있고요. 그들의 아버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들 중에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자기를 누구에 빗대어 이해했을까요? 아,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 중에서 우리는 이 사람에 속하겠구나. 누구로 생각했을까요? 아마도 첫째 아들이겠죠. 그들은 자기들이 탕자일 거라고 생각은 못하고요. 지금 저기 예수님 앞에 앉아있는 저 세리들과 죄인들은 탕자고 나는 그들과는 다른 큰아들이다. 그렇게 여겼을 것입니다. 그들의 귀에 첫째 아들은 성실하고 훌륭한 아들처럼 들렸을 테니까요. 그리고 자기들이 바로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첫째 아들은 훌륭한 아들입니다. 훌륭한 아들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부모의 말에 잘 순종하는 아들이지요. 성실하게 집안일을 도맡아서 해내는 아들입니다. 동생이 집을 나간 이후에는 더욱 고된 하루의 일과를 묵묵히 해낸 아들이었습니다. 거의 완벽해 보이는 모습입니다. 그럼에도 흠을 잡아보자면 그렇게 훌륭한 아들이고 완벽해 보이는 아들이지만 그 큰아들에게도 흠이 있습니다. 흠을 잡아보자면 형으로서 동생을 긍휼히 여기고 있지는 않습니다. 형은 동생의 불효와 일탈만이 눈에 보였습니다. 그가 고생했다고 하는 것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께 돌아와서 과거에 대해서 반성하면서 용서를 구한 것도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형에게 동생은 여전히 죄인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배은망덕한 아들, 불효한 아들, 나를 힘들게 하는 동생, 나에게 많은 일을 안겨주고 어, 집을 나간 동생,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이 큰아들은요, 심지어 자기 동생이 그동안 어떻게 지내고 있었는지도 알고 있었어요. 동생이 돌아온 줄은 모른 채로 이제 막 일을 마치고 돌아온 형이 집안에 잔치가 벌어진 것을 이제 보게 됐어요. 알고 보니까 동생이 돌아온 거고 아버지가 그게 기뻐서 잔치를 열었대요. 그 사실을 알고 아버지에게 한 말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라고 합니다. 동생이 아버지께 받은 유산을 탕진했다고 하는 사실, 다 탕진하고 돌아왔구나 라고 하는 거를 알고 있습니다. 탕진했음에도 집으로 바로 돌아오지 않고 그 시일이 걸렸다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 그래도 일정 기간 그가 굉장히 가난에 배고픔에 힘들게 시간을 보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유추할 수 있음에도 동생을 긍휼히 여기지 않아요. 형에게는 그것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저 형에게 동생은 창녀들과 놀아난 아버지께 받은 그 유산을 다 탕진하고 돌아온, 아버지가 돌아가시지도 않았는데 유산을 달라고 하고 그렇게 집을 나갔다가 돌아온 아들에 불과했습니다. 사실 행함으로 지은 죄만 생각하면 큰아들에게는 작은 아들과 같은 큰 범죄 사실은 없습니다. 아버지에게 무언가 잘못했다거나 그가 어떤 집안의 재산에 어떤 피해를 입혔다거나 이웃들이 보기에, 사람들이 보기에 아주 죄되는 어떠한 행동을 했다거나 하지 않습니다. 다만 자신이 훌륭한 줄을, 자신이 성실한 줄을 알고 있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아, 나 정도면 훌륭하지, 나 정도면 성실하지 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거죠. 잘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 자신에게서 행해지는 그 작은 죄들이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남의 죄는 눈에 잘 들어오고 그 죄에 비하여 자신은 훌륭하다면서 아니하고 자신의 그 작은 죄를 들여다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지금 예수님의 설교를 듣고 있는 유대교 지도자들, 그들은 자기들을 첫째 아들에 비유하고는 있지만 그들이 첫째 아들이기만 했을까요? 예수님은 말씀하시길 세상에 의인은 없으니 하나도 없다고 하셨고요. 그렇다고 하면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이 설교를 듣고 있는 지도자들 역시 큰아들만이 아니고 작은 아들이기도 한 거죠. 그들의 죄가, 그들이 죄가 많다고 믿는 작은 아들, 자기들도 작은 아들임을 알아야 합니다. 자, 우리가 큰아들, 작은 아들 들여다보느라 잠시, 잠시 놓친 사람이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아버지입니다. 아버지는 작은 아들이 저 멀리 조그맣게 보일 때부터 단숨에 알아보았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이 멀-, 멀어져 간 언덕을 혹시나 하면서 쳐다보는 습관이 있었고 그것이 매일의 일상이었습니다. 이제나 저제나 올까 하면서 쳐다본 것입니다. 누구라도 그 자리에 나타나면 혹시 아들인가 하고 뛰쳐나갔을 것입니다. 그렇게 아들을 기다렸고 정말로 나타났을 때 기쁨으로 뛰쳐나가 맞이하였습니다. 아버지는 이 작은 아들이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전혀 몰랐을까요? 형도 알았는데, 형도 이 작은 아, 자기 동생의 소식을 듣고서 알았는데 그가 창녀들과 함께 놀면서 가산을 다 탕진했다 라고 하는 것을 들어서 알고 있었는데 아버지가 몰랐겠습니까? 형은 아들을, 동생을 괘씸해하고 정죄하고 미워하고 있을 때 아버지는 그 아들을 가슴 아파하고 걱정하고 안쓰러워했습니다. 그게 아버지의 마음이죠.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지은 죄로 인하여서 불행을 겪는 것이라 하면서 통쾌하다, 쌤통이다, 그것이 응당 바람직하다 그렇게 여기시지 않고요. 가슴 아파하고 걱정하시는 분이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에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 죄를 고백하고 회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죄로부터 돌이키겠노라고 용기를 얻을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그 죄를 도말하시고도 남으시는 분, 사하여 주시는 분, 우리의 죄를 그래서 그 이후로 더 이상 기억하지 않으시는 분이심을 알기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잠시 이 죄인이라고 하는 단어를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누가 죄인입니까? 성경에서 죄인이라고 적는 그 단어의 뜻은 무엇입니까? 그 단어의 정의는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죄인이라고 말씀하실 때와 이 유대교 지도자들이 죄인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내리는 정의가 달랐던 것 같습니다. 그 정의가 다르기 때문에 같은 말씀을 듣고도 깨닫는 것이 다른 것이죠. 이들은 어떤 사람이 죄인이라고 생각했을까요? 그들은 죄된 행위를 한 자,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는 특정한 행동을 한 자를 죄인이라고 여겼습니다. 심하게 말하면 죄를 확정받은 자, 즉 과거의 죄에 대해서 그들은 끈질기게 물고 늘어지는 겁니다. 유대 사회에서는 한 번 죄를 지으면 그 사실이 주홍글씨처럼 따라다녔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의를 갖고 있는 자들이기에 그들은 이 무리들을 바라볼 때 그들이 과거에 행했던 죄들을 기억했습니다. 그렇게 죄를 들추어내는 것이죠. 저런 죄인들을 용납하고 겸상을 하다니 라면서 그들뿐만 아니라 이제 예수님까지 정죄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겠죠. 나는 저기에 있는 세리와 죄인들과는 달라. 나는 저들보다 훌륭해. 나는 저들보다 죄가 없어. 그러면서 그들과 자기 사이에 선을 그었습니다. 그러나 탕자는 세리와 죄인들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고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까지 가리키죠. 여러분, 탕자는 세리와 죄인들, 첫째 아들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에 있는 그곳에 있었던 모두가 다 작은 아들 탕자인 것입니다. 나는 한 점 부끄러움이 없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것만큼 교만한 생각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신이 죄인인지도 모르는 죄인이 가장 큰 죄인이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의 고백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나는 죄인 중에 죄인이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그러한 마음이 없고서는 어떻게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회개를 할 수 있겠습니까? 지도자들의 생각과는 달리 하나님께서는 과거의 죄를 문제 삼지 않으십니다.
모든 죄일까요? 아니요. 우리들이 회개한 죄. 우리들이 회개하면 하나님은 마치 애초에 없었던 것처럼 기억하지 않으시겠다고 하십니다. 반면 현재의 우리는 죄인인가 의인인가, 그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회개한 과거의 죄, 그것은 하나님께서 중요히 여기시지 않아도 내가 지금 죄인이냐 의인이냐 하나님은 그것을 따지십니다. 누군가를 미워하거나 정죄하거나 음욕을 품고 있으면서 회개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이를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회개했는가 안 했는가가 중요한 이유는 사람의 능으로는, 사람의 능력으로는 죄를 한 가지도 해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죄 없다, 이제부터 너는 의인이다, 쾅쾅쾅 이렇게 해주셔야 우리는 의인이 되는 것이죠. 내가 아무리 선하게 살아도, 내가 아무리 마음으로 깊이 반성해도 여러분, 그것은 우리의 죄를 없앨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지할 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할 때 우리는 그 죄를 해결받습니다. 그럼 여러분, 지금 여기 예수님 앞에 모여있는 사람들 가운데 누구의 죄가 더 큽니까? 예수님의 설교를 들으면서 자신을 탕자에 대입하면서 회개하는 세리들과 죄인들, 그들의 죄인입니까? 그들이 죄인입니까? 아니면 그 사람들의 죄를 들추어가면서 회개하지 않는 이 지도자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그들이 죄인입니까? 여러분, 누가 죄인입니까? 오늘 예수님의 설교를 들어야 하는 일 차 청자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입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스스로를 큰아들에 빗대어서 세리와 죄인들을 더욱 정죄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지도자들을 향한 책망이 예수님의 이 설교의 목적이었을까요? 이제 너희들의 죄를 알겠니? 너희도 죄인인 것을 알겠니? 이렇게 말하시고자 하시는 걸까요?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이 비유, 예수님의 이 비유의 말씀에는 반전이 있습니다. 바로 마지막 절 삼십이 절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절 삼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아버지는요, 내 아들이라고 하지 않고 너의 동생이라고 말씀하시고요. 내가 기쁘고 즐겁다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이 큰아들을 향해서 아버지가 정죄하는 것처럼 이 정죄의 톤으로 읽을 말씀이 아니고요. 초대이고 권면입니다. 아버지는 큰아들도 아버지가 지금 기뻐하는 그 기쁨처럼 같이 기뻐하고 즐거워하기를 기대하고 초대하시는 겁니다. 아버지와 함께 동생을 환영해 주기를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동생이 지었던 그 과거의 죄에 얽매여서 그를 여전히 정죄하고 여전히 손가락질할 것이 아니라 동생이 살아 돌아왔으니 기뻐하고 이제는 동생이 다시 돌아왔으니 환영해 주기를 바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가본 적은 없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모습일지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성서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렇게도 저렇게도 묘사하지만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전부라고 할 수는 없죠. 어쩌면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모습인지는 그리 중요하지 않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에는 어떠한 법이 통용되느냐가 중요하죠. 그것을 알면 우리는 이 땅에서 미리 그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통치 안에 산다는 것이 어떠한 삶인지를 안다면 우리는 여기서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느낄 수 있는 즐거움과 기쁨을 똑같지는 않겠지만 미리 맛볼 수 있고 그것을 살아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까요? 그것을 몇 가지 알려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사는 사람은 과거의 죄보다 현재의 죄를 봅니다. 회개하고도 죄의 기억이 남아서 죄책감에 괴롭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바라는 모습은 아닙니다. 죄책감은 불행하게 만들고 무력하게 만들고 우리를 어둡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건 그 죄책감에 시달리는 삶이 아니라 다시 죄를 짓지 않고자 하는 노력입니다.
회개했다면 하나님께서는 과거의 죄를 기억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건 현재입니다. 현재 내가 죄인이냐 의인이냐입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했냐 하지 않았느냐입니다. 하나님의 칭의의 은혜를 의지하느냐 안 하느냐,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보실 때 그것을 보십니다. 첫 번째는 과거의 죄보다는 현재의 죄를 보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사는 사람은 타인의 죄보다 자신의 죄를 봅니다. 다른 사람이 얼마나 큰 죄를 지었는지에 따라서 나의 죄의 크기가 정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만 나의 죄보다는 나보다 더 죄 많이 지은 사람을 쳐다보죠. 그가 더 큰 죄를 지었을수록, 그가 아주 나쁜 사람일수록 나는 상대적으로 착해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이 보실 때에도 그럴까요? 야, 너는 저 사람보다는 그래도 낫다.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큰 죄라고 더 문제 삼으시고 작은 죄는 그냥 지나가시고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크든 작든 하나님 앞에서 그 죄를 고백해야 한다는 것은 동일합니다. 아무리 작은 죄도 회개하여야만 용서받는 거고요. 아무리 큰 죄도 회개하면 용서하여 주십니다. 그러니 타인의 죄의 크기를 내가 막 가늠한다든지 큰 죄 지은 사람을 자꾸 찾아본다든지 그것은 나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의 죄가 아니라 나의 죄를 보시고 그 죄를 하나님 앞에서 붙드시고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의 그 용서의 은혜, 칭의의 은혜를 의지하셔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비결입니다.
아멘.
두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과거의 죄보다 현재의 죄를 보라. 그리고 타인의 죄보다 나의 죄를 보라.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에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그 기쁨에 하루빨리 참여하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이 돌아올 때 가장 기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죄인이 과거에 얼마나 큰 죄를 지었는지를 들여다보시는 것이 아니고요. 그가 회개하고 돌아오면 그의 과거가 어떠했든 하나님은 동일하게 기뻐하시고 환영하십니다.
하나님의 품에 안긴 그 현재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니 저렇게 큰 죄를 지은 사람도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의 품에 안겨 기뻐하는데, 나는 다른 사람의 죄를 들여다보면서 나는 그 사람보다는 낫지 하면서 오히려 나는 그 기쁨에 참여하지 못한다면 얼마나 손해입니까? 과거의 죄가 아니라 현재의 죄를 보고, 다른 사람의 죄가 아니라 나의 죄를 보면서 하나님 앞에 해결받고 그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품 안에서 큰 기쁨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권면드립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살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과거의 죄보다 현재의 죄를 보십시오. 타인의 죄보다는 자기 자신의 죄를 보십시오. 이를 통해 하나님의 기쁨에 참여하십시오. 비유 속의 큰아들처럼 아버지를 향해 원망의 마음을 가질지, 아버지가 아들에게 그 원하시는 것처럼 그 아버지의 기쁨에 참여하게 될지는 이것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죄를 들여다보느냐. 예수님께서는 예수님 자신이 부정하여지는 것을 각오하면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가셨습니다. 그 정도의 마음이 있어야 작은 아들, 내 동생의 그 귀환을 기뻐할 수 있는 것인 것 같습니다. 아버지의 기쁨의 잔치에 참여하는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간 자리에서 함께 일어나겠습니다. 시간 오늘 들으신 말씀 다시 한번 생각해 하시면서 묵상으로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